살이 아주 통통하게 쪄갖고 누체는.
자, 한숨 자.
도망가긴 새끼.
만질라면 도망가.
응?
만질라면 도망가. 많이 잤어? 많이 잤어요? 꼬미씨 많이 잤어요? 어? 많이 잤어?
누체는 자나.
응, 루체 교회 갔다 왔겠지?
교회 갔다 왔겠지.
꼬미 아 이뻐, 꼬미 아 이뻐, 꼬미 아 이뻐. 쟤는 몸 단장하는 거 봐라. 응? 리치, 리치 몸 단장하니? 4월달에 눈이 내리고 난리가 났는데. 예쁘게 단장하고 어디 가려고? 에이구. 차, 졸리면 자. 졸리면 자요.
보자.
어휴, 아유, 저.
누체 자는가 봐. 낮잠 자.
야, 너네 화장실 쓰세요. 낮엔 주무시다가 밤 되면 다 나타나는구만. 야, 사랑아, 야, 너 산책 갔다가 왜 이제 들어와? 더 놀아, 가서. 더 놀아. 더 놀고 와. 아, 더 놀아. 왜 와? <laughs> 놀래가지고. 그냥 괜찮아, 놀아.
너네 산책 끝났어? <laughs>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안 돼. 사랑이 더 놀아. 더 놀아. 쟤네 얼음 됐어, 얼음. 망고, 두리안, 얼음 됐어. 야, 더 나가 놀아. 너네 더 나가 놀아.
들어가 사랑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사랑이. 가자. 아유 가자 가자.
빨리 집어넣어.
가자. 아유.
이리 와. 리치. 너네 거기 들어가지 마. 또 다 쓰러뜨려 놨구나. 너 꽁치 어디 갔다 오냐? 나가 놀아 이제. 나가 놀아. 다 먹었잖아. 축구 축구.
너희가 팔모도
나가 놀아. 이리 나가 놀아. 이리 나가 놀아 이제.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뭐하니 너는? 디치, 디치, 나가 놀으세요. 자유로운 영혼들. 너 어디 갔다 오니 망고? 들어와. 들어와. 두리안 들어와. 두리안 들어와. 아유 들어와. 아유 들어와. 아이고 그래 그래 들어와. 들어와. 아이 저 새끼 똥 싸는 거 맞아. 거기 또 누가 있구나. 아이 똥 냄새. 아유 너네 나가 놀아라. 안 되겠다. 나가 놀아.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야야야, 내놔, 내놔. 아이씨, 아야야야야, 씨. 아이씨. 아, 엄청 빨라 아주. 아이고 힘들다. 나리는 놀아주는 게 힘들다. 아, 힘들다. 놀아주는 거 힘들어. 잘 뛴다. 오, 잘한다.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안 들어오면 말아. 나 들어갈 거야.
뭐 그건 좀 다른 문제다. 지금 이 공간이 주거고 또 체육 공간 안에 결혼식장이 들어가고 다양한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장애인 전시 공간 들어가고 다양한 공간이 들어가는데 이게 왜 문제가 있는가 해가지고 좀 제가 이제 설계 기획 이런 것들을 제출했고 시에서는 결국 문화재단 제가 당시 문화재단 대표였을 때 유입을 합니다.
여기 엄마 좋아? 그렇지. 나가 놀아.
그래서 2017년도에 기본계획을 수립하고요.
응? 나가 놀아.
2018년도 5월에 개관을 하게 됩니다.
나가 노세요.
최초 공사비 19억 15억을 확보해서 공사를 합니다.
응, 나가 놀아. 그래, 나가 놀아. 응?
비교적 이제 문화재단이 기본적으로 운영하던 하드웨어와 또 인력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좀 적은 비용으로 시작을 했는데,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열린 도서관, 연극, 미술, 음악 등 체험실, 캠핑 놀이터, 키즈 아틀리에, 육아체험 공간, 기타 편의시설 기본적인 공간이고요.
안 나갈 거야? 진짜로? 나가 놀아요. 날이 푸근하구만. 꽃이 활짝 폈더라. 나가 놀아.
공간 안에 입주의 소개입니다. 입주해서 이곳을 찾아오는 어린이들과 함께 예술적 소통을 하고 또 그것을 안내하는 분들을 갖다가 기왕이면 노인복지관과 연계해가지고 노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어린이들과 같이 소통하고 안내해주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 외국 공연장 가면 특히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꽁치, 꽁치, 리치, 꽁치, 꽁치. 아이고, 아이고.
미국의 공연장 가면 나이 드신 분들 정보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자리도 안내해주고 참 보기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이 노인복지관과 연계해가지고 일자리 사업 연계해가지고 노인분들 모셔서 이제 노인분들이 어린이들을 안내하고 이런 분 참 손주 같은 마음으로. 자, 그 다음에 무슨 도서 기부 이벤트라든지 다양한 이벤트에서 시민 참여가 많은 이제 지탄을 받는데 어떤 공격을 받느냐 하면 바로 뜬금없이 송전탑이 지나가는 그 공간 밑에 어린이 공간을 만드는
어서 오세요. 우리 꼬미 할머니, 응? 오랜만에 오셔서 간식 드시네. 응? 까까 맛있어?
정신 나간 있습니다.
응? 까까가 맛있어? 야야야야야.
연계해서
야, 손자가 왔다. 손자는 아까 먹었어.
정치인들.
넌 먹었잖아, 리치. 넌 먹었잖아.
그리고 저는 이해가 안 돼요.
할머니 거 뺏지 마.
아니 저거를 저 공연장에 저 송전탑이 있는 밑에 공연 저 운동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미 거의 그거보다 10년 전에 계획이 있어요.
아이, 욕심쟁이, 이거. 아이고, 욕심쟁이. 꼬미 이따가 몰래 줄게.
자, 그리고 전자파에 대한 그 조사도
아이고, 어떻게 할머니한테 하악거리냐.
근데 그 안에 실내 민간 업체에 맡기자.
어? 야, 네가 왜 할머니한테, 어?
조사하자.
까불고 있어, 이 조그만 게 진짜.
동의 안 하죠.
응? 왜 할머니한테 네가, 응?
제가 민간 업체 불러서 조사도 하고.
솜방맹이 짓이야.
저는 그 공격의 이유도 이해 못하는데, 아니 그러면은 그 밖에서 운동장에서 경기를
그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이렇게. 응? 꼬미 이리 와. 꼬미만 따로 줄게.
송전탑 밑에 들어가면 수만 명이 앉아서 경기를 못해요.
너 리치 안 줘 이제. 꼬미. 아유, 버르장머리 없어. 큰일 났다 이거.
그걸 이유로 문화재단을 해가지고 좀 몰상식한 사람이라고 치고 저걸 갖다가 그러니까 하반기로 옮기겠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응? 저 할머니한테, 응? 방맹이 짓을 하면 어떡해? 아이고 참말로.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죠. 어쨌든 만들었습니다.
꼬미.
만들었더니 이제 지방정부 때 선정을 받고
누가 왔어? 꼬미 아니었어?
저거 이거
너 말고. 리치 너 말고.
저거 내가 저거 뭐 이런 뭐
아유, 비 온다, 야. 비가 온다더니. 리치, 너네 집에 빨리 들어가. 일찌감치.
시장이 바뀌고 있어요.
아니구나. 꽁치구나.
자, 그러면은 저것은 없어져요.
야, 비 오니까 빨리 너네 집에 가.
그렇게 변질했어요.
너희 집에 가, 빨리.
근데 오히려 더 많은 예산을 투여하기 때문에
너희 집에 가라고. 싸우지 말고. 너희 집에 가.
가족들이 어린이들이 즐기는 거는 그런 지방자치단체로 바뀌는 바꿀 수가 없어요.
싸우지 마.
바뀌죠? 바꿀 수가 없어요.
가, 이제 너희 집에 가.
자, 그런 상황 속에서 노인정, 자, 그 아래 시내 어린이집을 가지고
아, 저 털퍼덕하고 앉았네? 누가 이렇게 털퍼덕하고 앉으래? 너 누구야?
얘 차 따라 뛰다가 막 그러는데 어떻게 얘? 사랑이?
문 닫아, 문 닫아.
실었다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먹자.
사랑이 일로 와. 가자, 가자.
아래 뭐 축구장 안에
어떻게?
이거 먹자, 이거. 이놈, 아유, 개차반.
모두 생활환경이
너네 이제 여기서 간식 안 줘. 너네 집에다 캔 해놨어, 빨리.
자, 문화교육은 직원으로서 지역이 어디까지 떨어지고
캔 따놨으니까 네 집에 가. 빨리. 너네 집에 가세요. 너네 집에다가 캔 다 따놨다고. 빨리 너네 집으로 가. 여기서 간식 주니까 자꾸 일로 오는데, 어?
자, 그렇다면
너네 집에 다 해놨다.
상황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랑치듯이 이동장가의 사랑치듯이
빨리 너네 집으로 가. 제발 너네 집으로 가라고. 가라고.
거의 20년 동안 30년 어려운 이런
두리안 너도 가고, 망고도 가고, 응? 리치 너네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 안 돼.
대한민국
여기서 내가 추루를 여기서 주는 게 아닌데.
신호시입니다.
응? 가자.
예술교육이야말로 공공기관 문화재단.
너네 집으로 가. 꽁치 너네 집에 가라. 누가 알아듣나 보자. 너네 집에 밥에다가 캔 부어놨다고.
우리나라의 문화예술은 정말 발전하고 있고 지역민들이 실질적으로 향유하고 있습니다.
아, 저봐. 꽁치 간다. 아, 저 야가 가지고 간다, 야. 응. 너네 바보야.
내 자녀가 20년에 그 문화예술 높이가 달라지고 예술
너네 빨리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살이 아주 통통하게 쪄갖고 늦채는.
자, 한숨 자.
도망가긴 새끼.
만질라면 도망가.
응?
만질라면 도망가.
많이 잤어? 많이 잤어요? 꼬미씨 많이 잤어요? 어? 많이 잤어?
루체는 자나.
어, 루체 교회 갔다 왔겠지?
교회 갔다 왔겠지.
꼬미 아 이뻐, 꼬미 아 이뻐, 꼬미 아 이뻐. 쟤는 몸 단장하는 거 봐라. 응? 리치, 리치 몸 단장하니? 4월달에 눈이 내리고 난리가 났는데. 예쁘게 단장하고 어디 가려고? 에이구. 꼬미, 자. 졸리면 자. 졸리면 자요.
가보자.
어휴, 아유, 저.
루체 자는가 봐. 낮잠 자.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이 움직이는데 어차피.
할머니하고 손자하고 먹어. 더 줄게. 네 앞에 있는 거 먹어. 네 앞에 있는 거. 아니, 네 앞에 있는 거 먹어. 할머니 거 뺏어 먹지 말고. 아니야, 네 거 먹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아따, 할머니 거, 니 거 있잖아, 니 거. 여기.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아이고, 여보세요. 왜 할머니 거 뺏어 먹어? 니 거 여기 있다고. <laughs> 아이, 그 녀석 진짜. 아유, 양보해라. 꼬미는 이따 줄게. 리치가 아주 욕심쟁이야. 우리 리치가 욕심쟁이야. 저 봐라. 야, 세상에. 야, 니 뭔가 발로 밟아 먹으면 어떡해. 손으로 아주 손으로 당겨서 먹어. 오늘 많이 먹었어요. 간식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가 놀아 이제. 나가 놀아. 없어 이제. 없어 없어. 없어. 다 먹었어. 없어. 다 먹었어. 없어. 나가 놀아. 나가 놀아. 리치 나가 놀아. 나가 놀아. 나가 놀아. 너 할머니한테 까불지 말고. 너 할머니한테 막 주먹질 하더라. 너네 할머니잖아. 너네 할머니. 꼬미는 우리 리치 할머니인데. 버릇이 없어. 아주. 리치. 에, 에. 착한 놈. 꼬미는 아주 엄청 착해. 그래, 확 해줘. 어. 확 해줘. 간다, 이제. 꼬미는 간다. 선물끈이 있어서 목걸이 해줬더니 <laughs> 금목걸이 같으네. 응? 선물 포장지 끈 가지고 목걸이 해줬더니, 응? 금목걸이 같아. 응? 금수저로 만들어 놔야 되는데. 왜? 예, 안녕하세요. 화장실 갔다 왔어? 응? 그럼 응가하고 왔어? 어. 어, 자고 있어? 어. 자, 간다 해. 응. 어, 착해. 어, 착해. 응? 어, 착해. 자라, 자. 리치. 리치. 리치.
망고 두리안이랑 다 왜 안 오니? 응? 엥 울기는. 나가 놀아. 이제 나가 놀아. 이제 문 열어놨잖아. 나가 놀아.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사장님 그 비슷한
꽁치도 거기 있네? 꽁치도 왔네? 누가 안 왔니? 아이고, 우리 꼬미녀 주무시고 계시고. 뭐하니? 너네 왜 다 모였니? 너희들 왜 다 모였니? 너희들 왜 다 모였니? 응? 나가 놀아. 해가 졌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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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왜 왔어? 널 사랑하겠어.
꽁치, 꽁치 어딨니? 리치만 있네. 꽁치 어디 갔니? 꽁치. 여기 망고, 우리 망고. 망고 어디가? 망고 어디 가세요? 리치, 리치. 꽁치, 꽁치. 나가 놀아. 나가 놀아. 리치. 망고 어디 갔니? 자, 오늘은 낮에 엄청 더웠는데, 응? 너 거울로 다 보여.
잡아먹자.
거울로 다 보여, 망고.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라. 너네 왜 문 앞에서 다 있니? 골뱅이들 마냥 다 문 앞에서. 응? 문 앞에서. 골뱅이들 마냥 다 문 앞에서 있어. 좀 이따가 너네 집에다가 내가 캔을 줄게. 여기서 주면 안 되니까. 알았지? 꽁치, 리치. 별이는 뒷모습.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룰루는 어디 갔니? 룰루는 어디 갔니? 룰루는 어디 갔니? 꽁치, 꽁치. 너도 나가. 나가 놀아. 나가 놀아.